제보를 받았거든요. 제가 꽥꽥이를 목줄을 채웠잖아요. 제보를 받았어요. 이 미친놈이 목, 지 혼자 목줄을 끌고, 끄, 끄, 끊고 채팅을 치고 도망갔다는. 내가 업타임도 제보를 받았어.
마당을 나온 꽥꽥.
내가 화장실 갈 때 끊고 갔다는 거야.
말 나온 김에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.
어딨냐? 야, 여기서 어떻게 찾아요? 여기서 어떻게 찾는데?
그럼 다이아 박힌 찬란한.
아! 님들은 왜 몰랐어? 님들이랑 같이 치고 있었는데? <laughs> 뒤졌다. 어디가?
네.
꾀꾀가 어디가? 꾀꾀가 어디가? 뒤집어? 야, 엠마! 꾀꾀가 오리는 스스로 목줄을 끊을 수가 없어요. 오리 부리는 넙대대해서 목줄을 끊을 수가 없어요. 뒤지고 싶어? 너 니값하게 해줘 내가?